안녕하세요. 아니 벌써 십일월이 다 된 거 있죠? 어쩐지 진짜 제가 프로 비염러라서 코가 진짜 너무 콧물이 줄줄 흐르고 진짜 눈 주변이랑 눈알이 너무너무 간지러워서 미쳐버릴 것 같아요, 진짜로. 저처럼 이렇게 프로 비염러들, 그리고 환절기마다 피부가 좀 예민해져가지고 조금 붉어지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떤 환절기 어, 스킨케어템을 사용하는지 올리브영 추천템 세 가지 소개해드리려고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렇게 트러블이 올라오지 않게 얼굴 쪽 열감 진정할 수 있는 토너 패드, 그리고 조금 보습을 할 수 있는 앰플, 마지막으로 피부 장벽이 진짜 중요하잖아요. 피부 장벽을 강화해주면서도 동시에 보습력을 가지고 있는 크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저는 세안을 하고 이렇게 물기만 닦고 온 상태인데요. 이 상태에서 저는 이 바이오던스 토너 패드로 일단 얼굴을 전체적으로 한번 닦아줄게요. 제가 예전에 바이오던스 콜라겐 토너 패드를 광고를 받은 적이 있었는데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요 세라놀이라는 파란 색깔 컬러도 있어서 한번 사봤거든요. 근데 엄청 좀 보습이랑 피부 진정이 진짜 좋, 좋더라고요. 이게 빙하수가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열오른 피부를 진정하는 게 좋거, 진정하는 데 좋거든요. 그래서 조금 볼 같은데 피부 진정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토너 전체적으로 건조할 수 있으니까 한번 닦아주시고 이렇게 토너팩처럼 양쪽 볼에 올려주시면 열감 진정하는데 진짜 좋아요. 이게 빙하수도 함유되어 있기도 하고 저는 이거 전체를 아예 냉장고 안에 넣어놓거든요. 그래서 이게 엄청 차가운데 그래서 얼굴에 이렇게 올리면 여기 엄청 시원, 시원해요. 음. 그리고 일단 제가 이걸로 닥터를 해준 이유가 이 토너 시트 자체가 겔로 코팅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얼굴에 자극이 적거든요. 그 민감할 때는 조금 손만 닿아도 얼굴이 엄청 따갑더라고요. 근데 이제 요거는 겔로 코팅되어 있어서 조금 닦는데 불편은 하지만 그래도 자극은 없다. <laughs> 그래서 요렇게 오 분 정도 올려주시면 조금 볼 쪽에 진정에 진짜 좋아요. 좋습니다. <laughs> 너무 오래 있으면 또 요런 데가 너무 건조할 수 있어서 오 분 정도 지나면은, 지나고 떼주시면은 얘가 뭔가 따뜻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열을 얘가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확실히 뭔가 진정된 느낌? 그래서 얘를 떼주시고 한번 두드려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피부에 열감을 없애주신 다음에 저는 피부가 예민할 때는 일단 진짜 보습에 좋은 앰플이랑 크림 딱 두 가지만 발라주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좀 알게 된 앰플 중에 하나가 그 리들샷으로 유명한 브이티 코스메틱에서 나온 피디알엔 백이라는 앰플이거든요. 근데 이게 산삼에서 추출한 비건 피디알엔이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좀 피부 탄력이랑 보습? 이런 쪽으로 조금 효과가 있는 앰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저는 저녁 나이트 케어 기준으로 했을 때 조금 많이 발라주거든요. 근데 이거를 아, 어머, 아침에 발라주시면, 아침에 이렇게 발라주시면 피부가 너무 번들거릴 수 있어서 밤에만 이렇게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원래는 보통 뭐 봄, 보통은 피부가 민감할 때는 피부 장벽에 좋은 크림 하나만 발라주거든요. 근데 이렇게 너무 건조가 심할 때는 앰플까지 발라주면은 자고 일어나서도 좀 건조함이 덜하더라고요. 얼굴이 바싹 마르는 경우가 좀 없어요. <laughs> 확실히 얼굴에서 좀 광이 돌죠. 이렇게 얼굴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일단 저는 조금 이제 나이가 <laughs> 좀 들면서 탄력 앰플은 꼭 발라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발라주신 다음에 얼굴이 뭔가 보습이 엄청 된 것 같잖아요. 근데 이게 겉은 번들거리는데 아직은 좀 건조하거든요. 이렇게 아무리 앰플을 발라도 크림으로 마지막에 마무리해주는 게 진짜 중요해요. 그 특히 요즘같이 예민할 때에는 좀 요런 보습감을 주도록 발라준 거를 조금, 어, 잠가줄 수 있는 피부 장벽을 쫙 이렇게 보호하고 강화해줄 수 있는 그런 크림을 바르는 게 중요한데, 그래서 저는 오늘 요거 제로이드 인텐시브 크림 발라보려고 합니다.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워낙에 피부과 크림으로 유명하잖아요. 저도 이 제로이드 인텐시브 크림을 알게 된 계기가 예전에 제가 피부과에서 좀 이렇게 주사바늘 같은 걸 이렇게 찍 찌르는 시술을 잘못 받아가지고 접촉성, 접촉성 피부염이 엄청 심하게 걸렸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떤 걸 발라도 따갑고 얼굴이 엄청 건조하고 이렇게 붉어져가지고 이렇게 부푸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피부과를 갔더니 이거 제로이드 크림 하나만 바르고 아무것도 바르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요거랑 그다음 그때 연고를 그 처방을 해주셨는데 확실히 피부과에서 처방해주는 크림이다 보니까 유해한 성분이 안 들어있어서 얼굴에 발랐을 때도 뭔가 따갑거나 아니면 좀 자극되는 느낌이 전혀 없었어요. 그때 이후로 저는 피부가 민감해졌다 하면은 요 크림을 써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독자 성분인 디펜사마이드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피부 자체의 힘을 강화하는데 도움을 주는 크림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쨌든 피부가 민감하고 예민하신 분들은 피부 장벽이 무너진 거잖아요. 그래서 요 크림을 발라서 피부 자체의 힘을 길러주고 또 장벽을 강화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로이드 인텐시브 크림 제형은 독자 기술인 엠엘이 제형이 적용되어서 발림성이 너무 좋은 피부 장벽 강화 크림이에요. 게다가 흡수도 진짜 빨라서 화잘먹 크림 인정!
그래서 이렇게 독자 기술이 적용되어 있고 또 피부 자체의 힘을 길러주는데 좋은 성분이 들어있다 보니 이렇게 예민한 피부, 또 환절기에 예민해진 피부에 좀 도움이 될 수밖에 없었던 크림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발라볼게요. 저는 진짜 보습크림은 아끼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주의여서 좀 많이 바르는 편이거든요. 일단은 확실히 뭔가 다른 거 느껴져요? 진짜 바르자마자, 솔직히 저 말하면서 조금 건조했거든요? 근데 바르자마자 바로 촉촉해졌어. 그리고 이 제로이드 크림이 진짜 좋은 게 제가 바르자마자 엄청 바로 촉촉해졌다고 했잖아요. 그 이유가 이 인텐시브 크림 안에 스쿠알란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그 성분 자체가 흡수를 진짜 빠르게 해주는 데 도움을 주는 그런 성분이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좀 민감하거나 건조함이 심한 피부는 빠르게 수분이 도달을 해야지 건조하지 않게 느껴지는데 이 인텐시브 크림은 그런 기능을 하는 성분이 들어있다 보니 지금 바로 엄청 촉촉해졌거든요. 그래서 진짜 속건조 심하신 분들은 인텐시브 크림 사용해보시면 와 진짜 보습감 대박이다. 진짜 이렇게 빠르게 건조함이 사라진다고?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제가 발라줬잖아요. 흡수가 엄청 빨라가지고 지금 뭔가 이렇게 잔여감이 전혀 없거든요. 이렇게 뭔가 엄청 많이 바르면 크림을 조금 약간 잔여감이 있잖아요. 뭔가 아직 흡수가 덜 된 느낌? 근데 저 흡수 별로 안 시켜줬는데도 잔여 느낌이 거의 없어요. 진짜 이렇게 하고 바로 화장해도 화장 절대 안 뜰 것 같은 느낌? 근데 진짜 피부 엄청 엄청 촉촉해 보이지 않아요? 저 진짜 촉촉해요, 지금.
그리고 뭔가 어, 피부가 꺼끌꺼끌하고 되게 제가 막 긁고 좀 알러지 반응이 올라와서 꺼끌꺼끌한 게 있었는데 그런 각질 같은 거가 좀 잠재워져가지고 지금 엄청 매끈해요. 자꾸 이렇게 만지게 돼. <laughs> 뭔가 속부터 꽉 세워져서 겉에까지 이렇게 코팅이 된 느낌? 그러니까 뭔가 수분만 너무 많으면 이게 속까지는 전달이 되는데 이게 금방 날아가거든요? 근데 요거는 속까지 수분이 전달이 되고 겉에는 살짝 유분감으로 코팅을 해줘가지고 전혀 과하지 않고 또 딱 적당하게 광이 도는 느낌? 피부가 적당하게 광이 도는 느낌? 그래서 조금 과도한 유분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사용하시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처럼 조금 환절기에 피부가 조금 따끔따끔거리고 민감해졌다. 아니면 피부과 시술을 받아서 피부가 조금 쉴 수 있는 시간을 줘야 한다. 진짜 오로지 보습 관리만 해야 된다. 하시면은 이 제로이드 크림 진짜 듬뿍 발라주시고 관리해주는 걸 진짜 추천드려요. 저도 이렇게 아침에는 많이 바르, 많이 바르는 편은 아닌데도 어쨌든 화장품이 유분이다 보니까 수분을 진짜 많이 넣어줘야지 이게 나중까지 건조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 전에 발라줬던 만큼 아침에 발라주는데 밤에는 그거보다 두 배 정도 양을 해서 진짜 촘촘하게 얼굴에 두툼하게 채워준 다음에 자고 일어나면 뭔가 푸석푸석한 게 아니라 그냥 딱 그냥 어, 오늘 피부 상태 괜찮다 이런 느낌? <laughs>
어떤가요? 피부에서 속광 대박이죠? 피부 장벽의 힘은 꾸준한 관리가 중요합니다.
아니 이번에 십일월 올영픽에서 제로이드 기획 세트가 할인을 한다고 해요. 요렇게 기획 세트는 제로이드 인텐시브 크림 본품 하나랑 그 다음에 soothing 크림 견본품, 그리고 hydrating 앰플 요렇게 해서 세 가지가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대박이죠? 진짜 평소에 제로이드 좋아하셨던 분들, 그리고 또 이 영상을 보고서 관심이 생긴 분들은 할인할 때 쟁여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기획 세트 외에도 클렌징도 지금 할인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에 어, 남겨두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조금 환절기 이렇게 피부 민감해질 때 사용하는 스킨케어 루틴 그리고 추천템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조금 저처럼 민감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